축구계를 뒤흔든 비밀 거래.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메시의 갑작스러운 태도 변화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모든 예측과 분석을 뒤엎고 MLS를 은퇴 무대가 아닌 진정한 전쟁터로 바꾸어 놓은 단 하나의 이름. 바로 손흥민이었다. 그저 한 선수의 이적이 아니다. 이것은 글로벌 축구 판도를 재편하고 미국 축구의 미래를 송두리째 바꿔놓을 충격적인 사건의 서막이다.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와의 계약 연장을 최종 결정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재계약을 넘어선 축구 역사에 기록될 만한 전략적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한다. 그동안 메시의 이적 시나리오는 유럽 명문 클럽으로의 복귀 또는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새로운 시장으로의 진출, 혹은 고향팀과의 마지막 불꽃을 태우는 것으로 점쳐져 왔다. 그러나 그는 모든 가능성을 뒤로하고 이미 익숙한 미국 무대에 더 머물기로 했다. 이 결정은 그가 더 이상 은퇴를 준비하는 레전드가 아닌 새로운 도전과 경쟁을 갈망하는 현역 선수임을 스스로 증명한 것이다. 이러한 태도 변화의 중심에는 LAFC로 이적한 손흥민의 존재가 있었다. 메시는 단순히 팀의 성공을 위해 남는 것이 아니다. 그는 2023년 리그에 합류한 이후 사실상 무주공산이었던 MLS의 왕좌에 도전할 강력한 라이벌을 맞이했다. 손흥민은 그의 폭발적인 득점력과 경기 영향력으로 MLS를 뒤흔들고 있으며 이는 메시에게 단순한 위협을 넘어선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었다. 마치 과거 레알 마드리드의 호날두가 그랬던 것처럼 손흥민은 메시의 경쟁 본능을 자극하는 새로운 천적으로 떠올랐다. 단순히 경기장 위에서의 맞대결뿐만 아니라 리그의 상징성을 놓고 벌이는 보이지 않는 싸움이 시작된 것이다. 포브스 같은 권위 있는 경제 매체가 이 둘의 관계를 새로운 시대의 rivalry로 규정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메시의 재계약은 돈이나 명분 이상의 가치를 담고 있다. 그것은 바로 스포츠맨으로서의 가장 근본적인 욕구, 즉 자신을 끊임없이 시험하고 최고의 자리를 지키려는 불굴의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다. 손흥민이 LAFC 유니폼을 입은 순간부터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경기장 위 득점 기록을 넘어선 거대한 사회적, 경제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그의 이적은 LAFC와 MLS 전체의 브랜드 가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그의 유니폼 판매 기록은 압도적이었다. 이적 후 한 달 만에 150만 장 이상이 판매되었다는 보도는 단순한 수치를 넘어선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메시가 마이애미에 합류했을 때 세운 초기 판매량의 3배를 넘어서는 수치로 손흥민의 글로벌 팬덤과 상업적 파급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여실히 증명한다. 이러한 현상은 미국 축구계의 전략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들은 메시가 미국 축구의 문을 열었다면 손흥민은 그 문을 활짝 열어젖히고 새로운 차원의 성장 동력을 가져왔다고 평가한다. 손흥민의 존재는 동남아시아, 동아시아 등 거대한 아시아 시장을 MLS로 끌어들이는 강력한 자석 역할을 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시청률 상승을 넘어 새로운 스폰서십 계약, 상품 판매, 그리고 국제적인 브랜드 이미지 제고로 이어지고 있다. 그의 연봉 870만 달러는 메시 다음으로 높지만 LAFC의 투자 대비 수익률은 이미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었다는 분석이다. 결국 손흥민은 선수로서의 가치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의 경제적 성장과 글로벌 팬층 확대를 위한 핵심적인 자산이 된 것이다. 그의 이적은 개인의 성과를 넘어 MLS라는 거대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전략적 결정 중 하나였다. LAFC의 영리한 전략은 손흥민이라는 보석을 단순히 데려오는 것에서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손흥민의 재능을 최대한 활용하고 팬들에게 감정적인 유대감을 심어주기 위한 매우 치밀한 시나리오를 준비했다. 바로 구단의 전설적인 선수 카를로스 벨라를 기리는 행사다. 이 이벤트는 단순한 은퇴 선수 예우를 넘어선 손흥민을 미래의 전설로 공인하는 상징적인 의식이었다. LAFC는 손흥민이 벨라에 대한 존경심을 표하며 저도 벨라처럼 이 팀의 전설이 되고 싶다 고 말한 인터뷰를 놓치지 않았다. 그들은 이 발언을 팀의 새로운 정체성을 구축하는 핵심 서사로 삼았다. 홈 경기에서 벨라가 지켜보는 가운데 손흥민이 득점을 올리고 두 선수가 서로를 포옹하는 장면을 연출하려는 계획은 그야말로 마케팅의 정수였다. 이는 팬들에게 손흥민이 일시적으로 거쳐가는 선수가 아니라 구단의 역사와 미래를 잇는 핵심적인 존재라는 인식을 확실하게 심어주었다. 이러한 전략은 단기적인 홍보 효과를 넘어 선수에게 강력한 소속감과 동기부여를 제공하며 팀과 선수, 팬덤 간의 유대감을 극대화한다. LAFC는 단순한 이적료와 연봉으로 선수를 영입하는 것을 넘어 한 선수의 영혼을 구단의 역사에 새겨넣는 매우 섬세한 작업을 해낸 것이다. 이는 다른 구단들이 배울 만한 모범 사례로 선수 개인의 성과를 넘어 클럽의 팀워크와 팬베이스를 강화하는 전략적 결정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를 보여준다. 손흥민과 메시의 새로운 라이벌 구도는 MLS의 근본적인 정체성을 바꿔놓고 있다. 과거 MLS는 유럽에서 전성기를 보낸 선수들이 은퇴를 준비하는 은퇴리그라는 오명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손흥민과 메시가 이끄는 현재의 MLS는 젊은 선수들이 경쟁하고 전 세계 팬들이 주목하는 역동적인 무대로 변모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두 선수의 인기 덕분만이 아니다. MLS는 2026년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리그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려야 한다는 절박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 손흥민과 메시의 rivalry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가장 완벽한 마케팅 도구가 되어주고 있다. 두 선수의 맞대결은 미국 축구의 발전 가능성을 상징하며 리그에 대한 관심과 기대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고 있다. 이는 단순한 흥행을 넘어 케빈 더 브라위너나 앙투안 그리즈만과 같은 유럽 최정상급 선수들이 MLS로 이적을 고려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들은 더 이상 은퇴를 준비하는 리그가 아닌 여전히 최고의 경쟁이 펼쳐지는 매력적인 무대에서 뛰고 싶어 할 것이다. 이로 인해 MLS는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선수들을 영입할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게 될 것이며, 이는 리그 전체의 경쟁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는 결과를 낳을 것이다. 결국 손흥민의 이적은 하나의 선수 영입을 넘어 리그의 미래를 재편하는 역사적 전환점인 것이다. 이 모든 변화는 2026년 북중미 월드컵을 향한 거대한 그림의 일부다. MLS는 손흥민과 메시라는 두 슈퍼스타를 통해 월드컵을 홍보하고 미국 축구의 위상을 올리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다. 문제는 메시와 손흥민이 각각 동부와 서부 콘퍼런스에 속해 있어 정규 시즌에 직접 맞붙는 것이 어렵다는 점이었다. 그러나 메시의 재계약은 이 문제를 해결할 실마리를 제공했다. MLS 사무국은 두 선수의 충돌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새로운 시즌의 일정을 짤 가능성이 높다. 이들의 맞대결은 단순히 한 경기를 넘어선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빅 이벤트가 될 것이며 미국 축구에 대한 관심을 최고조로 끌어올릴 것이다. 손흥민과 메시의 MLS 활약은 2026년 월드컵에 대한 기대감을 폭발적으로 높이는 동시에 미국 축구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어갈 것이다. 그들은 경기장 안팎에서 서로 경쟁하며 MLS의 활력을 불어넣고 더 많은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 미국 무대로 발을 들이게 하는 촉매제 역할을 할 것이다. 결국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모든 변화는 시작에 불과하다. LAFC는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이벤트와 마케팅을 끊임없이 이어가며 그의 존재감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벨라와의 만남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극적인 순간들을 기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모든 것은 손흥민의 합류가 단순히 선수 개인의 이적을 넘어 MLS와 미국 축구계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거대한 사건임을 보여줍니다. 메시와 손흥민의 새로운 라이벌 구도, LAFC의 영리한 전략, 그리고 MLS의 새로운 비전까지 이 모든 흥미로운 시나리오를 계속 지켜보며 더 많은 분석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함께해주세요.